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행보는 초강대국 지도자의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는 동맹을 상품으로, 안보를 거래로 취급하며 국가 운명을 흥정의 대상으로 내던지고 있습니다. 세계 질서를 책임지는 리더십은 사라졌고 장사꾼의 계산기만 남았습니다. 최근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는 한국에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요구했습니다. 조건은 노골적이었습니다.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춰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협상이라기보다 협박이었습니다. 불과 며칠 뒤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엘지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한국인 근로자 삼백여 명이 이민당국에 전격 구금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마치 범죄 소탕 작전처럼 체포된 노동자들은 포로처럼 귀환해야 했습니다. 한국 사회가 충격에 빠진 가운데 트럼프는 이 사건을 비자 협상 카드로 활용했습니다. 우리와 협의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무언의 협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는 에이치 원 비 전문직 비자 수수료를 현행 천 달러에서 무려 십만 달러로 백 배 인상하는 포고문에 서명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인재 이동을 봉쇄하는 자의적 결정이었습니다. 해외 인재 없이는 미국 첨단 산업이 굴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 내 산업계가 강력 반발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충격이 더 컸습니다. 구금 사태 이후 비자 협상을 흥정카드로 제시하던 트럼프가 하루아침에 입장을 뒤집고 칼날을 겨눈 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국에 대한 외교적 모욕이자 철저한 능멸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행보를 종합하면 그가 한국에 연간 백억 달러 방위비를 내라는 요구를 결코 농담으로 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트럼프 행정부는 방위비 분담 문제를 공식적으로 거론하지 않고 있지만 워싱턴 정가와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물밑에서는 이미 한국에 대한 강도 높은 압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부담하는 방위비 분담금은 약 일조 사천삼백억 원, 미화로 약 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요구하는 백억 달러는 그 아홉 배에 달하는 액수입니다. 이는 단순한 분담금 협상이 아니라 사실상 안보 장사입니다. 한국이 자국 국방비의 상당 부분을 미국에 헌납하라는 요구는 동맹을 인질로 삼은 협박과 다를 바 없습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안보 동맹이 아니라 안보 비즈니스입니다. 피로 맺은 혈맹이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한국 국민의 세금을 뜯어내는 수단으로만 취급하는 셈입니다. 더 우려스러운 점은 이 같은 압박이 일회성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트럼프는 일기 집권 시절에도 주한미군 감축 카드를 꺼내들며 방위비 인상을 압박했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투자, 비자, 방위비 문제는 각각 따로 떨어진 사건이 아닙니다. 모두 한국을 겨냥한 거래 압박이라는 하나의 큰 흐름 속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익 없는 동맹은 버린다는 본색은 대만 문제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는 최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대만에 대한 사억 달러 규모의 무기 지원 패키지를 전격 거부했습니다. 최신 자율 무인기까지 포함된 방안이었지만 트럼프는 대가 없는 지원은 없다는 이유로 잘라냈습니다. 바이든 전 행정부가 중국의 위협을 견제하기 위해 세 차례나 대만 무기 지원을 승인했던 것과 극명히 대비되는 장면입니다. 결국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안보도 동맹도 없었습니다. 오직 당장 돈이 되느냐만 계산하는 장사꾼식 사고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대만이지만 내일은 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만조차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과감히 버려버리는 그의 태도를 보면 한국이 미국에 절대 의존해야 한다는 발상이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명백해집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국방력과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어느 날 트럼프의 계산기 위에서 가치 없는 카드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언제든 흥정의 희생양이 될 수 있는 거래용 동맹이 아니라 독자적 국방 능력과 국제적 연대를 토대로 당당히 협상할 수 있는 주권 국가의 길입니다. 이 일련의 상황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절제된 어조이면서도 강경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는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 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굴종적 사고를 정면으로 비판하며 완전한 자주 국방 태세를 갖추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군대는 인해전술식 과거형 군대가 아니라 유무인 복합체계로 무장한 스마트 정예 강군으로 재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순한 군사개혁을 넘어 더 이상 미국의 압박과 협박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상비군은 북한보다 적지만 즉시 전투에 투입 가능한 예비군 이백육십만 명이 있고 국방비는 북한 지디피의 일 점 사 배, 경제력은 수십 배, 인구는 두 배 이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 국방 역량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수치로 입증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또 국방비를 이렇게 많이 쓰는 나라에서 외국 군대 없이는 국방이 불가능하다는 인식은 잘못이라고 꼬집으며 과거 노무현 대통령의 발언을 소환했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를 볼모로 한국에 압박할 생각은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는 속 시원하다, 드디어 할 말을 했다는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국방 담론이 아니라 트럼프 행정부의 노골적 압박에 맞선 사이다 반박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돌발적 대응이 아니었습니다.
당대표 시절부터 그는 꾸준히 주한미군과 방위비 문제를 냉정하게 바라봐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는 방송 인터뷰에서 주한미군은 결코 선의로 한국에 와 있는 게 아니다. 한반도는 미국의 세계 전략상 핵심 요충지이며 한국은 미국의 버팀목이 되는 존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세계 최대 규모의 주한미군 기지를 우리가 지어줬다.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일방적으로 보호만 받는 약자가 아니다라고 지적하며 주한미군 주둔이 미국에게도 막대한 이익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나아가 무조건 굴종한다고 문제가 풀리느냐? 그렇지 않다. 서로 필요성을 인정하고 당당히 협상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즉, 그는 오래전부터 한미관계를 보호와 의존이 아닌 이익과 협력의 틀에서 보아야 한다는 점을 일관되게 강조해온 것입니다. 당시에는 일부 보수 진영이 동맹을 흔든다고 공격했지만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행태야말로 이재명 대통령의 현실적 인식이 옳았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식 국정운영은 미국 내부에서도 불만을 키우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피 엔오알씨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칠십오 퍼센트가 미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불과 석 달 전보다 십삼 퍼센트포인트 오른 수치입니다. 특히 공화당 지지층에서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유월까지만 해도 공화당 지지자의 이십구 퍼센트만이 잘못된 방향을 언급했으나 이번 조사에서는 무려 오십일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구십이 퍼센트가 잘못된 방향을 지적했습니다. 결국 여야를 막론하고 미국 국민 대다수가 트럼프 행정부의 폭주에 불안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럽 외교가에서는 한국인 노동자 사태는 곧 우리의 문제라는 우려가 터져나왔습니다. 일본 언론은 트럼프의 동맹과는 장사꾼의 거래라 비판했고 독일은 동맹을 이렇게 능멸하는 나라는 미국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한미 갈등은 이미 국제사회에서 트럼프 리스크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경계 대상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경제력, 문화력을 포함한 통합 국력을 키우고 방위산업을 육성하며 다자 안보 협력 체계를 확보해 다시는 의존하지 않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개혁이 아니라 미국의 오만한 압박에 더 이상 끌려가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오 위의 군사력과 세계적 수준의 방위산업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방산은 중동과 유럽, 동남아시아로 수출을 확대하며 한국 경제의 새로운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한국이 선택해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외국군에 의존하는 굴욕적 사고를 벗어나 독자적 국방과 국제연대 속에서 당당히 서는 것입니다. 한미동맹은 혈맹입니다. 그러나 그 혈맹은 상호 존중과 평등한 파트너십 위에서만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미국이 통화스와프조차 외면하면서 방위비, 투자, 비자 문제로 한국을 압박한다면 그것은 동맹이 아니라 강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볼모로 안보 장사를 하고 있지만 미국 내부에서도 이미 칠십오 퍼센트가 잘못된 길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방식의 협박이 통하지 않는다는 점을 미국은 직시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처럼 외국군 없으면 국방이 불가능하다는 굴종적 사고는 이제 끝나야 합니다. 한국은 스마트 강군과 방위산업, 국민의 저력을 통해 자주 국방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동맹을 만드는 길이며 다시는 어떤 강대국에도 휘둘리지 않는 나라로 서는 길입니다. 자주 국방만이 살 길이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시온티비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시온티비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